여러분, 혹시 소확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작지만 확실한 행복, 일상 속에서 느끼는 소소한 즐거움을 뜻하는 신조어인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 소확행을 뛰어넘는 일상의 행복은 끝이 없다는 조금 더 깊고 웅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일상 속 진짜 행복은 어쩌면 끝이 없는 무언가에 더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라는 말이 있죠. 랄프 왈도 에머슨의 명언입니다. 이 말처럼 행복은 저 멀리 있는 어떤 목표를 달성했을 때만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걷는 이 길 위에서 숨쉬는 순간순간에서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어쩌면 너무 당연해서 혹은 너무 익숙해서 잊고 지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멀리 있는 특별한 무언가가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라는 말이 있죠. 랄프 왈도 에머슨의 명언입니다. 우리는 흔히 미래의 어떤 성공, 어떤 성취를 행복의 조건으로 생각합니다. 이것만 이루면 행복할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주문을 걸죠. 하지만 에머슨은 말합니다. 행복은 저 멀리 있는 도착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걸어가는 여정 속에 있다는 것을요. 오늘 아침 따뜻한 햇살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했나요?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겼나요? 사랑하는 사람의 따뜻한 미소를 보았나요? 어쩌면 우리는 이미 충분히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단지 그 행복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지나치는 것일 뿐이죠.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 긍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이 모든 것이 바로 일상의 행복을 발견하는 열쇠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주변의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가도록 합시다. 잊지 마세요. 행복은 바로 당신 곁에 있습니다. 오늘 아침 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하루를 시작했나요? 향긋한 커피 한 잔이 당신을 미소 짓게 했나요? 사랑하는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나요? 이 모든 게 바로 끝이 없는 행복의 조각들입니다. 우리는 종종 더 큰 성공, 더 많은 돈, 더 나은 미래를 좇느라 현재의 소중한 행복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작은 기쁨들이 모여 당신의 인생을 가득 채우는 행복이 된다는 것을요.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 것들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활짝 핀 꽃 한 송이, 맛있는 음식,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심지어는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까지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끝이 없는 행복의 원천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일상 속에서 끝이 없는 행복을 발견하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작은 것에 감사하고 현재를 즐기며 당신을 둘러싼 모든 아름다움을 만끽하세요. 당신의 삶은 분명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기억하세요. 행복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무한행복 끝없이 펼쳐지는 일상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깨닫지 못한 채 수많은 행복 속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침 햇살의 따스함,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좋아하는 음악 한 곡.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소중한 조각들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행복은 지나간 과거를 슬퍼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갇혀 현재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바쁘게 앞만 보고 달려가느라 주변의 아름다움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아름다운 꽃, 맑은 하늘, 사랑하는 사람들의 따뜻한 눈빛, 그 모든 것이 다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것입니다. 미국의 사상가 랄프 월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면 세상을 정복할 수 있다. 저는 이 말을 조금 바꿔서 여러분께 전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느끼면 세상을 사랑할 수 있다. 일상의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다시 우리에게 더 큰 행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주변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며 지금 이 순간을 마음껏 사랑하세요. 일상의 행복은 끝이 없습니다. 당신이 발견하고 느끼는 만큼 행복은 당신 곁에 머물 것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사실을 잊고 살아가죠. 마치 보물찾기 게임처럼 행복을 찾아 헤매지만 정작 우리 발밑에 있는 행복은 보지 못하는 것처럼요. 톨스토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행복은 자신이 가진 것을 사랑하는 데서 싹튼다. 지금 여러분이 가진 것은 무엇인가요? 따뜻한 햇살 아래 마시는 커피 한 잔, 사랑하는 사람과의 웃음, 혹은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시간일 수도 있겠죠. 어쩌면 숨 쉬는 것조차 감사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이 작은 것들, 바로 이 작은 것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를, 우리의 인생을 채워가는 행복의 조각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힘든 일도 좌절도 겪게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설 힘만 있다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좌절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 걸음 내딛는 용기입니다. 일상의 행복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매 순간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무한히 펼쳐진 우주처럼 우리의 행복도 무한히 확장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행복을 발견하셨나요? 그리고 내일은 어떤 행복을 만들어갈 건가요? 여러분의 무한한 행복을 응원합니다. 햇살 한 줌이 창가에 머물 때 그 빛을 따라 피어나는 웃음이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에 담긴 향기 속에도 조용히 머무는 평화가 있습니다. 길가에 핀 작은 들꽃, 이름조차 모르는 새의 노래, 그 소박한 순간들이 모여 삶의 보석이 됩니다. 누군가 건네는 한마디의 안부, 마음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감사, 그 작은 파동은 끝없이 번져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됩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크고 대단한 성취 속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루의 호흡마다, 소리 없는 기도마다, 잠시 멈춰 바라보는 순간마다 행복은 조용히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상의 행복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눈을 열고 마음을 열어 바라볼 때마다 그 끝없는 행복은 오늘도 다시 시작됩니다. 따뜻한 사랑이 내 가슴을 어루만져주고 너와 내가 바라보는 순간 삶의 희열이 숨을 쉰다. 나 혼자 즐거워도 충분할 때가 있다. 둘만의 만남과 따뜻함도 때로는 삶의 깊은 힘이 된다. 나 혼자 바다 모래길 걸으면 바다가 지켜본다. 나는 우주의 아주 조그만 존재지만 너무 소중하다. 모두들 모여서 나누는 숨결은 삶을 더욱더 아름답게 한다. 우리는 상상 속의 삶을 매일 그리면서 살아가는지 모른다. 끝없는 욕구도 쉴 틈을 찾지 않는가? 그것은 타인의 시선을 어떻게 해석하는 데 달려있다. 물도 흐르면 빛이 난다. 그 빛은 사라지지 않지만 사람의 욕심이 병들게 한다. 물 위에 배를 띄우면 뱃놀이가 된다. 우리의 인생도 이제 물 위에 뛰어라. 역동적인 삶을 사람들은 원하면서도 쉽게 포기하고 낙담한다. 개구리도 올챙이 시절이 있다고 하는데 너무 모두 잘나기만 바란다. 세상과 나도 진지한 교류를 할 때만이 그 생기를 찾게 된다. 출렁이는 바다 물결이 아름답게 보이는 것은 그 위를 새들이 나르기 때문이다. 평범한 일상은 언제나 우리를 지켜준다. 지금의 세상에 우리는 더 무엇을 찾아야 할까?
아주 아주 평안한 일상만이 최고의 행복일까? 더 편안하고 더 안락한 삶은 우리를 잠시 쉬게 할 뿐이다. 이 우주가 모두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 아닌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뭐 그리 행복할까요? 지금은 AI 시대에 우리는 상상의 날개를 한껏 하며 바다와 산과 하늘을 나른다. 인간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실험하고 싶어 한다. 하지만 나만의 조용한 시간은 이 우주에 티끌만한 나의 존재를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지. 가는 데까지 가보자. 어디까지 달릴 수 있을런지 그것이 우리의 바람이다.